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용 한의사입니다. 저는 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할 때 한방신경정신과 학을 강의하고 부속병원에서 정신과 담당 진료를 해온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제가 임상 현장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약 안 먹으면 안 되나요? 한방으로만 치료되나요? 이 고민에 대해 정신과 몸은 하나라는 한의학의 관점으로 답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처방되는 약물을 소방차에 비유합니다. 이 약들은 조현병의 급성기, 심한 공황 발작 등 급한 불을 끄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불을 끈 후에 무너진 집을 다시 짓거나 다시 불이 나지 않게 관리하는 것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럴 때 한방치료를 통해 재활과 회복의 역할을 보완하게 되면 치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정신 건강을 위협하는 몇 가지 질병과 각 치료제의 특성을 간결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현병 약물은 망상과 환청을 줄이고 호전시키지만 일 세대 약물의 부작용을 개선한 이 세대 약물은 체중 증가, 혈당 상승 같은 대사 증후군의 부작용이 나타나거나 감정이 무뎌지는 감정 둔마 같은 증세가 재발이 되기도 합니다. 조울증 약은 시계추와 같습니다. 용량이 너무 세면 멈춰 버리고 너무 약하면 걷잡을 수 없이 빠르게 흔들리는 갈팡질팡한 상태가 됩니다. 리튬 같은 조증 치료제는 치료적 범위가 예민하여 섬세한 용량 조절이 필요합니다. 항우울제와 항불안제는 확실한 효과가 있지만 벤조디아제핀 계열은 육 주 이상 복용하게 될 경우 끊기 어려운 의존성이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치료 중인 환자를 위한 조언을 말씀드리면 부작용이 두렵다고 처방받은 약을 임의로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 약 복용을 마음대로 중단하게 되면 재발 위험이 높아지고 재발되면 치료가 더 어렵게 됩니다. 약 복용 중 새로운 증세가 발생될 때 주치의에게 알려주셔서 용량을 조절하거나 약물을 교체하여 부작용을 줄여나가는 것이 치료의 지름길입니다. 특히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처럼 의존성이 우려된다면 복용 기간에 대하여 담당 의사와 상의하고 단기 복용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쉽게 처방받는 수면제의 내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수면제는 사용이 길어질수록 내성이 생기면서 용량이 증가하고 의존으로 이어집니다. 수면제는 오래 먹을수록 끊는 기간도 오래 걸립니다. 또한 수면제는 깊은 잠에 잠깐 들어가는 네 단계 수면을 생략시키기 때문에 수면제 먹은 다음 날은 몽롱한 상태가 되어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가 동반됩니다.
따라서 수면제를 처방받아 복용하기 전에 복식호흡이나 산책, 스트레스 관리 등에 노력하여 잠을 잘 수 있는 조건을 잘 만들어 볼 것을 권고합니다. 정신과 치료는 약물만으로는 완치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정신과 몸은 분리될 수 없는 시스템으로 보는 몸과 마음이 하나라는 신형일체의 관점으로 이해합니다. 정신이 불안정하면 몸의 기능이 무너지고 몸이 약해지면 정신이 흔들립니다. 우울증 환자가 무기력, 소화불량, 만성피로, 통증을 함께 호소하는 것도 마음과 몸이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을 입증해 줍니다. 불안이 심하면 신장 에너지가 약해져 공황이 오고 분노가 많으면 간 기운이 울체되어 가슴이 답답하고 두통이 생기는 것처럼 감정과 장부 기능은 서로 발맞춰 움직입니다. 치료 중인 환자분들이 가장 간과하는 부분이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약물로 증상이 안정되어도 재발하는 이유는 무너진 생활 패턴 때문입니다. 불규칙한 생활 습관, 수면 시간, 과도한 음주나 카페인 섭취, 누적된 업무 스트레스는 약물이 회복시킨 뇌의 균형을 순식간에 다시 무너뜨립니다. 이 점을 명심하고 치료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의학에서 정신질환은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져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신질환에 대한 한방치료는 뇌에 작용하는 것보다는 뇌를 둘러싼 주변 환경 개선을 위하여 자율신경 기능 조절, 기혈의 순환, 체력 회복에 초점을 맞춰 개인의 회복 탄력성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약의 용량을 줄이더라도 환자가 버티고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이죠. 한방정신과 치료는 한약, 침과 약침, 마음치료 등 세 가지 축으로 진행됩니다. 한약은 심, 간, 신장 등 오장육부에 연결된 정신 기능을 조절하여 불안, 우울, 불면을 다스리는 목표로 처방합니다. 침과 약침은 교감신경을 조절하고 흥분 완화, 두근거림, 가슴 답답함을 해결하기도 하고 깊은 수면을 유도하도록 도와줍니다. 심리 상담과 마음 치료도 정신건강치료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몸이 안정되면 마음도 훨씬 평화로워지고 마음이 다스려지면 몸도 편안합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오래 받아온 환자분은 한방치료와 병행하는 것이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양방치료를 받는 환자가 한방치료를 병행하면 약물 부작용을 감소하고 재발률을 줄이며 약물 의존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정신질환의 치료는 약물 없이 과거의 나로 돌아가는 상태로 회복을 목표로 하면서 병을 통해 자신의 약한 고리를 이해하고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을 기르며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새로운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혹시 지금 치료 과정이 더디더라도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 꾸준히 긍정적인 마음으로 노력하면 낫게 됩니다. 약물은 목표가 아닌 수단입니다. 어떻게 하면 약물 의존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지에 초점을 두셔야 합니다. 사십 년 경험으로 말씀드립니다. 몸과 마음의 뿌리를 함께 다지는 융합치료만이 재발 없는 진정한 완치의 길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대한 궁금한 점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